안녕하세요, 호됴입니다. 오늘은 오빠한테 답프로포즈를 할 거예요.
저녁에 아빠랑 같이 셋이서 밥을 먹는데 밥 먹고 약간 벚꽃 드라이브 겸 이렇게 슝 해가지고 이제 나 이 정도 영상 편집했다 라고 보여주면서 영상 쭉 보여주고 그리고 선물, 준비한 선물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빠가 울 것 같은데 뭐 안 울어도 괜찮아. 너무 기대돼서 이따가도 그 이제 브이로그 찍는다고 핸드폰 이렇게 동영상 켜두고 이것도 켜두고 이렇게 할 거예요. 아, 배 아파. 갑자기 긴장돼. 아무튼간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기대됩니다. 오빠가 이제 저한테 프로포즈 해줬을 때 저도 해줄, 원래 해주려고 했는데 이미 동생이랑 그 계획 진행 중이었었어가지고 제가 이제 못하게끔 동생이 이렇게 막았어요. 그래서 이제 원래 하려던 거 그냥 다 프로포즈로 변경해야 되겠다 싶어서 했습니다. 제주도를 가는데 원래 제주도에서 할까 했는데 약간 오빠가 눈치 아닌 눈치를 챘을 수도 있고 또 가기 전에 진짜 갑자기 이렇게 해주는 게 더 감동일 것 같다라는 엄마의 의견을 받아들여서 이번 주에 사월 십이일 십이일 오빠한테 다 프로포즈를 하겠습니다. 오빠랑 어디 어디 갈지 약간 사전 답사 느낌으로 이렇게 갔다 올 겁니다. 너무 떨려. 득량 쪽으로 가도 될 것 같고 일단은 벚꽃이 많이 졌는지 어쨌는지 좀 봐야 되겠어. 선물은 어, 오빠가 구두를 잘 신지 않아서 본인 스타일에 구두를 잘 신지 않아가지고 뭔가 좋은 구두를 사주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디올 남성 구두로 샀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아, 많이 떨어졌다. 오, 봄바람이 날리며. 어, 여기서 사진 찍고 가자. 사진 찍었어. 그래서 오, 아, 그래도 올해 못 볼 줄 알았는데 그래도 봤네. 올해 또 얘기하고. 아, 맞다. 오빠, 나 그 아까 영상 편집하다가 이거 영상 좀 약간 애매한지 한번 봐보실? 하고 딱 보여주고 어떻게 전할까 널 향한 내. 그러면 싸게 오빠 배를 발에 울겨 보고 오빠가 응응 으그 울면은 또 이건 내 프로포즈 선물이야 하면은 바로 감동. 진짜로 그 강릉 브이로그 편집하러 가봅시다.
Hi.
호재입니다. <laughs> 오늘은 제가 호정이 집에서 술을 한 잔 먹고 아버님이랑 호정이 술 한 잔 안 먹고 드라이브 시켜주겠다 이겁니다.
일할 땐 이렇게 이겁니다.
뭔 말아? 뭔 말아?
응, 가보고 싶은데.
야, 가보자.
아, 켜졌네.
손에 있는데 일단 가보자 그러면.
화장실 있을 것 같은데? 나는 그 마지막에 좀 이거 둘 다 꺼도 꺼도 보이지?
응.
아, 맞다. 그 그거 봐볼래?
뭐?
그 뭐냐? 아까 내가 보여준다는 거. 강릉.
아, 어, 오, 재밌다는 거?
지금 싹이야. 근데 그 영상을
일단 꺼.
아, 그거 잠깐만.
와이파이 핫. 오.
처음부터 봐야 돼.
강릉이야 이게?
아, 강릉.
다 만들었어?
어.
다?
어? 아니 아니 아니.
다 만들었어.
그러니까 그 그 딱 한 오 분?
어. 오.
일하려고 다 찍어놨지.
어떻게 전할까?
그리고 요거는 내 답 프로포즈 선물이야.
응?
원래 이거를 다영이한테 제주도에서 하려고 다영이한테 먼저 보냈어.
응. 응. 응.
잠깐만.
응.
어, 자, 먼저 들어야 돼.
응.
다영이 보냈어.
응.
근데
생각보다 크고 이게 뭔가 이번 주에 갑자기 깜짝으로 해주고 싶은 거야. 그래갖고 다시 보내달라 했지. 그래서 안다영이가 영상 보내줬네.
헐, 내 처음 보. 헐, 디올. 여기 편지 있어? 네. 당연하지. 자식아.
오, 하나씩 있네.
와, 하나씩 이렇게 싸져 있음.
대박.
디올이라네. 헐.
나도 만져보자.
응.
오.
고맙습니다. 우리, 우리 앞으로 잘 살아보자.
어.
오, 오, 왼쪽으로, 왼쪽으로 붙어. 왼쪽으로 붙어.
이렇게 많이.